응.
물어보지 말, 않을게.
뭘?
아니 왜 무슨 일 있는 건지 물어볼까 말까 하다가 안 물어볼게.
무슨 일 있어요?
아니 조금 짜증나는 일이 있어갖고.
어, 그래, 무슨 일?
왜 그래? 저기
아, 광수 진짜 못 살겠네.
왜 그래?
그래요? 왜 왜?
사람이 성격이 좀 그러네.
응, 말해봐요. 무슨 얘기했는데?
본인, 아니 내가
응.
나는 영수랑 옥순이랑 어제 어제부터 어쩌 어좀 러브라인이 형성돼 있는 걸로 나는 알고 있거든.
응. 그래. 그랬어요?
음.
응. 그래 보였어.
그러니까 우리가 기억이 지금 너무-
음.
저기 동조를 해주면 안 되고.
안 돼, 안 돼, 안 돼.
너무 많잖아 지금.
음.
너무 많아서 언제 어느 시점에 어떻게 무엇을 어떻게 했는지도 잘 기억이 안 나는 상황에서 뭔가를 코치코치 캐묻는데 나한테
그치. 아.
자, 자기하고 옥순 관계 틀어진 거를 영철 탓을, 탓으로.
나한테 넘기고 있는 거야.
어.
어. 결론은 그런 것 같아.
그렇구나. 음.
나한테 싸움을 걸고 싶은 건가? 그럼 난 얼마든지 받아주는데.
아니. 내가 봤을 때는 누군가를 탓하고 싶어 지금.
아니, 그건 아니고.
본인이 지금 빌런 됐거든. 내가 이게 만약에 밖에 있는 사이였으면 무슨 일이 벌어졌을지 몰라 이 상황에서.
오.
무슨 일이 벌어졌을지 몰라 이 상황에서.
에이,
오.
그런 얘기 하지 마요.
솔직히 할게요. 저런 얘기하는 사람 치고 아무 일 못 벌려요.
음.
예, 다들 착해가지고 순해갖고 못 벌려요.
맞아, 맞아. 아,
갑자기 애꿎은 영철님이 이제 나온 거지.
아까 영철 그러니까 왜 부른 거야?
아니 내가 지금 유언비어를 퍼뜨린 사람이 돼버렸어.
광수 형님한테 광수랑 옥순 사이에 그거를 이제 형님이 뭔가 이렇게 했다고 이때 그렇게 생각하시는 것 같고.
어. 어. 결론은 그거야.
근데 참 저 상황에서는 우리 광수가 이상한 사람이 돼버릴 수도
그래, 왜냐면 다 사람들이 이쪽에 있잖아.
그러니까.
근데 나는 거짓으로 그렇게 할 사람이 아니거든.
그럼
기억을 못할 뻔.
나는 있는 그대로를 얘기하면 했지. 그건 아니야. 차라리 지켜줄 내용들은 얘기를 안 했고.
아, 그치. 그럴 수 있지.
아, 이렇게 내가 저 안에 들어가 있다 보면은 나 다 뒤집어 엎을 것 같아. 나는 무례한 사람한테는 참지를 못하거든.
음.
이거는 무례한 거야. 그, 이런 분위기가 돼서는 안 되거든.
음.
어, 우리는 다 귀한 사람들이잖아. 그렇잖아요. 본인 생각은 중요하고 본인 행동은 중요하고 그러면서 우리들을 개 무시하는 거잖아.
그게 아닌데.
그 한번 들어가서
음.
아니 들어가지 마.
그래도 한번 얘기를 한번
조금은 진정이 돼, 내가 진정이 돼야 돼.
근데 영철 씨도 아마 방송을 봐서 알겠지만 분명히 본인도 예, 이거 충분히 영향을 줬어요.
맞아요,
예.
그렇죠.
영철 씨 영향을 줬어.
네.
본인이 기억을 못 하는 거야.
아니라고는 할 수 없는데
아니.
어.
그것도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 것도 맞아요.
그러니까 이런 얘기야.
어.
그냥 남 들으라고 그냥 툭 던진 거야. 자기 짐작을 한 거니까 자기가 기억을 못 하는 거지.
맞아, 맞아.
하지만 방송은 남아 있잖아. 영철 씨도 분명히 아 실수를 한 거예요. 그건 이제 아는 건데 저 당시 때는 이제 자기가 기억을 못 하니까.
그치.
그러니까 이제 억울하게 또 생각하는 거지.
어?
어디 왜 갈라고 그게?
여자수 아무도 없는데?
아까 누구한테 하래? 아, 영숙님.
영숙님?
어.
영숙?
인터뷰, 인터뷰 갔어.
영숙님, 영숙, 그 영숙님
인터뷰? 어.
영숙님.
일로 돌아올 거예요. 그 일로 들어오세요.
여자수,
아, 그래? 오케이,
아,
여자수 아무도 없어요.
오케이.
광수 씨는 이번에 영숙 씨한테 가요?
여자수 형수님 자고 있어요.
그리고 저기 영철님 들어오면 되고. 응.
어.
다 만나서 일단 확인은 하고 싶은가 보다.
어. 아예 하지 말지.
이게 좀 깊어지다 보니 이거 아
왜 그래? 네.
아, 나는 이 모든 이제 그거를 난, 난 밝혀낸 것 같아서. 알 것 같아서.
어, 앉아, 앉으세요, 앉으세요.
아, 별로 저기 가고 싶지 않아서.
얘기, 얘기, 얘기. 그 영철님 탓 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책임을 물을 수는 없는 건데.
그래, 맞아.
영철님이 한 건 없어요, 솔직히.
광수 씨가
탓할 필요는 없어.
탓이라기보다는 근데 내가 지금 왜 그런 얘기했냐니까 말을 못해. 뭐 피해, 피해라는 둥, 뭐 이- 피해, 뭐 도, 계속 도망가. 결국은 뭔가를 파헤치려고 했을 때 숨긴 자가 범인인데 그 범인이라는 게 뭐 의도를 가졌다는 것은 모르겠지만 나는 왜 그런 게 나왔는지 궁금한데 알려주질 않아. 피해. 어.
근데요, 제가 얘기 드리는 거는 제가 옥순님하고 오늘 얘기했잖아요.
옥순님이요? 네네.
어, 얘기했어요, 오늘 제가. 얘기했는데 광수님과 옥순님의 관계는 틀어진 이유는 제삼자가 없었어요.
그래.
아, 알아요.
옥순님 얘기 들었죠.
난 그 나가 오늘 나가서 얘기했기 때문에 알아요.
어, 제삼자 언급, 언급된 제삼자가 하나도 없었어요. 그냥 광, 광수님의 행동 때문에
아, 난 얘기 안 해도 돼요. 알아요. 스페셜 데이트.
어, 어, 그, 어, 그래서 영철님은 전혀 뭐 관련이 없어.
알아요. 얘기했어요. 다 둘이 직접 얘기했어요. 나가서.
예, 관련이.
아, 그러니까 나는 얘기하고 다 모든 걸 다 확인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음,
근데 나는 당사자가 당사자가 당사자끼리 얘기했는데 뭐. 어, 저한테 더 얘기 안 해주셔도 돼요.
음. 그 영철님은 관계가 없어, 이 문제.
어, 그걸 어떻게 그 그건 그것에 대해서 지금 상철님도 제삼자인데 어떻게 얘기할 수 있어요?
아니, 왜냐면 제가 직접 들었잖아요, 옥순님한테. 옥순님이 영철님 언급한 게 하나도 없었어요.
아, 왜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를 본점을 핵심을 모르지? 그건 얘기 안 듣고 싶어요. 나 이미 옥순이랑 얘기해봤어요.
음,
알아요. 더 얘기 안 하셔도 돼요.
음,
네, 나 위로가 필요하고 이런 거 아니니까.
음. 영철님은 뭐 별다르게 한 게 없더라고.
계속 영철이 편 들어주네. 영철이는 나쁜 짓을 한 건 아니다.
네네네.
영철님은 뭐 별다르게 한 게 없더라고.
네네네네.
음, 그걸.
그러니까 이게 참 교훈을 줍니다. 남 얘기 너무 많이 듣지 말자. 그죠?
진짜.
저희가 말했던 그 말과 오해들이 지금 이렇게까지 오고 온 건데.
음.
아, 쎄하네요. 어, 이거 불편해서 어떡해. 여러분 진짜 생 날것의 어떤 상황들을 보고 계십니다.
아, 이거 누구한테 물어야 되지? 아, 저기 있다. 영수님. <clears throat> 아유, 추워.
너무 춥네요.
어, 혹시 뭐 그러면 어, 잠깐 얘기 좀 할 수 있을까요? 밖은 추우니까 그 뭐 여성 촌장 숙소라든가 잠깐만.
어. 저기 들어가요.
어, 들어갔어 어쨌든.
어, 알겠어요. 저, 저 찾으러 왔어요?
네.
어, 진짜?
네.
왜?
뭐 좀 얘기 좀 하고 싶은 게 있어서요. 어, 근데 왜 이렇게 추워 오늘?
알았어. 뭐 또 오해가 되는 뭐 이상한 거에 내가 또 그 잡혀 있는 거예요, 지금?
아니요, 그냥 나는 딱 그 어제 그 영수님이 제게 얘기해준 그 그냥 그 단 하나 경각심?
응.
그러니까 영수님은 어,
전 근데 그 뭐지? 광수님한테만 경각심 가지라 한 게 아니고 오늘 아침에 영식님한테도 경각심 가지라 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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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것도 맞긴 맞아요.
영식, 오케이, 오케이.
어, 현숙님에 대해서 경각심 가지라고.
근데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근데 그러면 그러니까 그 이제 그 당연히 이제 옥순님에게 경각심을 가지라는 거잖아요.
응.
그냥 하신 얘기예요?
적극적으로, 적극적으로 대시를 해야죠.
그러니까 뭐, 아,
광수님은 당연히 선택을 옥순님을 할 거라고 그러는데 옥순님을 지금 마음에 들어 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아 그건 알았죠. 예.
그러니까 경각심을 가지고 더 이제 옥순님한테 어필할 필요가 있다.
어.
아,
어, 그래, 당연히 경각심은 당연하지. 내, 내 여자라고 확신하지 말고 늘 잘해라. 이런 의미는 알겠는데 내가 그날 어, 영수님하고 얘기했을 때는 어, 옥순님의 마음이 네가 아니야.
그렇죠? 네. 전 그렇게 얘기 안 했잖아요, 광수님.
아,
옥순님은 그럼 광수님을 선택하기로 했어요?
넌 그렇게 알고 있는데?
음, 근데 조금 음, 경각심을 가지고 옥순님을 좀 더 알아보는 게 좋지 않나 싶네요.
아, 내가 아, 내가 잘못 알고 있을 수도 있다. 옥순님 마음을.
그렇게 이제 서로가 마음을 그렇게 하기로 했지만 지금 또 이렇게 시간은 흐르고 함께 무언가를 했어요.
아, 응,
다른 사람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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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경각심을 이제 필요하지 않나, 네, 경각심을 갖고, 어,
경각심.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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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경각심 가지라서 물어봤죠. 혹시 마음의 변동이 가능성이 있냐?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마음은 오늘까지다. 나에 대한 마음은 뭔가 내일 바뀔 수도 있다는 식으로 얘기를 해서
저게 지금까지 오늘까지로 변경돼.
지금까지는 해서 오늘까지로 네.
되게 혼란스러웠어요, 저는.
옥순님은 이미 서로가 궁금했던 영수님이랑 그 짝이 돼가지고 데이트를 하고, 하고 있잖아요.
영숙이 이제 자기 말이 맞았다고 이제 확신이 들었고.
근데 케미가 폭발하게 되겠죠?
음,
음. 그리고 옥순님이 한 얘기들도 있고 그래서
음.
그러면서 이제 짐작을 계속하면서 살이 붙기 시작하는 거야.
그치, 그치.
본격적으로 붙는다.
이것도 다 자기 본인 피셜인데.
어.
아유, 이 사람아, 지금 옥순이 마음이
와.
음.
딴 데로 가 있는데 무슨 생각이고 이 사람아.
음.
하긴 그분이 어, 뭐
해가지고 제가 얘기했잖아요.
음, 음.
경각심을 가지고 그렇게 둘러서 얘기했는데도 본질을 캐치하지 못하셨어.
음. 음.
그러니까 어쨌든 이 워딩은 우리가 지금 지나 흘러간 거기 때문에 나중에 확인해봐야 되겠지만 나는 그렇게 느꼈는데 그건 내 잘못일 수도 있고 어쨌든 나는 그렇게 얘기했는데 결국 알았어요.
그거는
영수님은 어, 나는 이, 이 경각심 단어를 너한테만 한 게 아니고 다른 사람에게도 했고 어, 그리고 잘해라 이런 의미였다.
네. 맞아요.
<laughs> 알겠어요. 네, 알겠습니다. 그거 확인하려고 했어요. 네.
음. 제 말로 뭔가 오해가 됐나 봐요. 또 제가 이상하게 된 건가요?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제가 바보같이 생각한 거예요. 예, 그렇게 생각.
자기 탓으로 하네요. 또 그래도 예, 내 탓이다. 결국은
왜 이렇게 됐나만 확인하고 싶었어요.
제 말 때문에 그럼 그렇게 된 거예요?
아니, 뭐 다, 다 내 잘못이고 뭐 다른 사람들도 뭐. 아, 나 이제 그만 이제 거기서 벗어날래요. 나는 알 것 같으니까.
왜 난 모르잖아.
사람들은 좀 약간 뭐 어떻게 보면 좀 발을 좀 빼는 느낌이었고.
자식이요.
예.
한번 길을 바꿔보려고.
광수님 이리 와요. 왜 거기서 그러고 있어요? 내가 경각심 가지려고 한 사람은 광수님뿐만 아니라 오늘 아침에 영식님한테도 그랬어요. 경각심 가져야지.
무슨 경각심?
경각 네이버 사전 열어요.
아, 이거
아, 누나 입댄 거 안 쓴다.
아, 이거 새거 아닙니까?
이건 새 건 거 같아.
광수는 진짜 참 어떻게 보면 속이 좀 썩어가겠다.
그치.
예, 광수 씨 여러분 진짜 참 외로워 보여요. 아유, 아무리 이제 뭐 자기가 얘기 듣고 한 거지만 그래도 아.
네. 네.
그래서 뭘 할까?
형, 그거 할 거야.
또 선택하나?
응.
선택 들어가겠습니다.
야, 바로?
선택이요?
아, 떨려. 매번 하지만 떨려.
오늘 선택은 여자들이 하겠습니다.
야.
아.
여자들이 하겠습니다.
야.
아.
야.
상철이 내 남자다 싶은 여자는 함께 걸어가 주세요. 영수가 내 남자다 싶은 여자는 함께 걸어가 주세요.
선택 혹시 바꾸면 안 될까요?
왜?
왜요?
또 무슨 말이야?
아, 근데 또 여기서 혼자 먹으니까 여기가 되게 미치겠는 거예요, 사람이. 조금 선택을 바꾸고 싶은 마음이 들긴 했죠.
ENA 오리지널.